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마니TV의 밤 오프라인 모임에 대한 얘기입니다. 마니TV를 통해서 소개받은 빈집에 내려와서 살고 계신 분들, 또 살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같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떤 분들이 모였고 얼마나 모였고 또 어떻게 진행했는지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게 뭐야?
잡채, 잔치집엔 잡채가 빠질 수 없잖아요.
아, 헷갈렸었네.
잡채 참 손 많이 가는데 이거.
많이 해보셨나 봐요.
잡채 해달라면 꼭 핀잔을 듣죠, 그렇게.
이것도 좀 해도 되고. 잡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래서.
좀 싱거워질 것 같아.
<laughs> 오늘이 드디어 마니TV의 밤, 복마니 분들의 모임을 하는 날입니다. 저는 지금 모임 장소에 나와 있어요. 현재 시간 3시가 좀 넘어가는데 미리 와서 준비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흰돌 녹색 체험 마을. 주중이다 보니까 펜션 예약하신 분들이 없어요. 오늘 단독으로 쓰고 있습니다. 호수에 보기 좋죠? 경치 멋집니다. 여기 전망대도 있고요. 오늘 여기를 독채를 다 빌렸습니다. 여기 2층은 숙소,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해서 잠자시는 분들은 저기서 주무시게 할 거고요. 여기에서 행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일찍 오신 분들은 뭐 산책을 좀 하시라고 했는데 아직은 일찍 오신 분들이 없어요. 여기는 이 펜션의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이게 호수 위에 있는 곳이라서요. 경치가 멋집니다. 시원하겠죠? 이 호수 주변으로는 둘레길이 데크로드가 깔려 있어서 시간 날 때 한 바퀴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여기 펜션에서는 둘레길로 내려가는 길도 있어요. 그제부터 김치를 하고 오늘 뭐 잡채도 하고 닭게장도 끓이고 참 음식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몰라서 했지 다음부터는 그냥 출장 뷔페를 부르는 게 낫겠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닭게장을 솥단지에 싣고 왔는데 안 넘쳤을라나 했더니만 여지없이 넘쳤네. 으아, 짜노 짜노. 이 안에 다 흘렀겠네. 에이.
그래도 뭐 생각만큼 많이 안 쏟아졌는데? 뭐로 닦아야지? <laughs> 섞였어요. <laughs>
아니, 섞지. 이거 안 썩을리게. 잘 찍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섞였어요.
아니, 그 찍는 게요.
예. 김치.
자, 30분에 시작하기로 했으니까 합시다. 음식도 식는데. 네, 먼 길 와주셔서 일단 감사 인사 먼저 드릴게요. 먼 길 오셔서 고맙습니다. 되게 뻘쭘해. <laughs> 인원도 좀 체크할 겸 좀 불편하시더라도 손 좀 한번 들어봐 주세요. 효자면 손 좀 들어봐요. 효자면 하나, 둘, 세 분, 세 분. 은풍면 손 좀 들어봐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분. 오늘 안 오신 분들이 많아 그렇지 진짜 많습니다. 마니TV 보고 예천에 와서 사신 분들이 많다는 거에 대해서도 감사드리고, 부족한 채널에 아낌없는 사랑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그 음식을 저희 그 집사람하고 이제 처형 되시는 분하고 친구분하고 해서 이틀 동안 김장도 하고 고기도 삶고 해서 오늘 아침에는 뭐 막 잡채한다고 막 이래서요. 다음 행사 때는 출장 뷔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멀리 저 괴산군 칠성면에서 오셨습니다. 음식 해주시려고 고맙습니다. 음식은 뷔페식으로 해놨으니까 식성에 맞게 챙겨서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못다한 얘기는 술 한잔 하면서 마저 나눌게요. 고맙습니다.
오신 분들 있잖아요. 오시고 계신 분도 있고 그래서.
잠깐 좀 주목을 해주셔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우리 예천 군수님의 말씀 좀, 예천군이 어떤 곳이다! 이런 걸 꼭 말씀을 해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예천군으로 결정하시길 잘하셨다라는 말씀을 꼭 들어보겠습니다. 네, 김학동 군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뭐 야유는 아니죠? <laughs> 우리 식사도 하시고 약주도 한잔 하시고 편안한 가운데 저하고 한 10분 정도 토크 좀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예천을 선택해서 이렇게 귀농 귀촌하신 것을 우리 5만 6천 국민들과 함께 환영합니다. 열렬히 격렬하게 환영하겠습니다. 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그런데 저는 참 신기했어요. 저는 우리 예천이라는 고장이 어떤 고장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분들이 이제 귀농도 하고 이렇게 할 거다 이런 짐작을 하고 있었지만 여기 온 분들은 예천이 어떤 땅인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니가 좋아서 왔어요? 네. 아무쪼록 오늘 설명 들으셔서 여러분들은 복받은 땅에 인생 최고의 첫 선택을 하셨다. 그래서 이제는 예천 사람 되셨으니까 여러분 전부 다 봉황 되신 겁니다. 네. 인간이 사는 세상은 어디나 갈등이 있고, 그러나 현명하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는 그런 갈등을 지혜롭게 잘 풀어내느냐 못 풀어내느냐 그 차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려움들이 있더라도 잘 극복하시고 행복한 삶 되시기를 빌면서 우리 예천군 행정에서 여러분들 지원할 수 있는 일이면 아낌없이 지원하겠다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말만 먹고 갑시다. 잠깐만 좀 주목 좀 한번 할게요. 유치원생들한테는 선생들이 그러지 합주기가 됩시다. 고맙습니다. 예천군에 열심히 일하시는 강영국 군의원님 모시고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를 들기에는 조금 그렇고요. 그냥 톤이 조금 굵은 관계로 편하게 그냥 제가 오늘 그냥 말씀드릴 부분이 있으면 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귀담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으면 우리 행정에도 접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질 않아. 그럼 제일 급한 게 물 문제, 상수도 문제가 제일 첫 번째로 걸립니다. 집을 짓더라도. 그럼 간정을 명 파셔야 되겠지만 간정 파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마을 공동 상수도를 쓸 수 있게끔 해주면 좋지 않겠느냐. 면사무소로 모든 관내의 보조 사업은 1월달 신청받습니다. 뭐 고추 건조기, 뭐 SS기, 뭐 살포기, 모든 농기계에 대한 보조 사업은 1월에 받습니다.
그래서 맥주는 꼭 이중으로 커버놔야 돼요.
네. 그리고 그건 아는 사람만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아는 사람.
이런 참 팬층이 이게 쉽지 않잖아요. 누가 나를 위해서 몇 명이 음식을 준비했다 하지만 이렇게 안 오거든요.
네, 마니tv 밤 행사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물품으로 금액적으로 후원도 해주시고 해서 고맙습니다. 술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행복합니다. <laughs> 우리 일본 남자도 정말 고생 많이 했고요. 또 음식 준비하느라 이렇게 저렇게 많이 고생하신 마니쭈님하고 처형 되시는 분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에서 시흥에서 또 저 멀리 또 창녕에서 이렇게 먼 길 다녀가신 복마니님들 잘 도착하셨죠? 먼 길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지역에서 살고 계신 우리 복마니 분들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군의원님하고 군수님께서도 참석을 해주셔서 축하해 주셔가지고 정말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1번 남자는 어땠나요?
아, 좀 색다른 그 느낌이었어요. 아, 멀리서 이렇게 찾아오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지. 놀라운 일이죠.
정말 감사했습니다.
복마니 분들하고 저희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오프라인 자리를 정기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봄에도 준비를 할 테니까요. 이번에 참석 못하신 분들은 또 그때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아요.
내년 봄에는 뷔페인가요?
뷔페입니다.
네.
네.
뷔페로 한답니다.
음식을 만들어서 하는 거는 못하겠습니다.
우리 마니쭈님 손이 너무 커.
지금 잡채도 이만큼 남았고 수육도 이만큼 남았고 술도 보셨죠? 이만큼 남았고 많이 남았습니다. 출장 뷔페를 잡든지. <laughs>
혹시나 뭐 부족한 점이 있으면 많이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준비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부족한 점이 있다면 우리 1번 남자가 색소폰 연주를 끝내 안 하고 넘어갔다는 거.
다음에는 노래 한 곡.
그래요. 내년 봄에 잡을 때는 주말에 잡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참 안 맞아. <laughs>